안녕하세요. 새 아이를 키우고 있는 새 아이의 엄마 설숙희입니다. 저는 애 셋을 키우고 있고요. 아들 둘에 딸 하나 있습니다. 큰애와 둘째는 대학생이고 셋째는 고등학생인데요. 특별히 남들보다 잘나지는 않았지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일하다가 중간에 애들이 아프다고 하면 이모 혼자서 셋을 키울 수가 없어서 달려가야 할 때도 있는데, 그럴 때 주변 직원분들한테 업무를 맡기고 가야 돼서 미안하고 좀 힘들었어요. 그런 부분이. 그리고 내 일을 남한테 맡겨야 된다는 것도 힘들었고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육아를 하면서 도움받았던 거는 물론 이제 친인척 도움도 받았지만, 그리고 육아 도우미 도움도 받았지만 저희 직원 선생님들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제가 첫애 임신했을 때 늦은 나이였고 바쁜 부서여서 입원을, 유산기도 있었고 그래서 입원을 했어야 됐어요. 그런데 그때 저희 직원분이 출퇴근을 시켜주셨어요. 지금 저쪽에도 계신데 퇴근을 시켜줬어요. 6시 땡 됐는데 아파트 현관 입구까지 데려다 줬고요. 아침에는 또 다른 부서 직원이 저를 픽업해서 사무실까지 데려나서 제가 입원 안 하고도 애를 낳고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었습니다. 항상 부족하다고 본인이 부족한 엄마라고 생각할 거지만, 생각되겠지만 그렇지 않다고, 이미 당신은 충분히 멋진 엄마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